네, 헤라님, 부산 엑스포가 유치 불발이 되면서 이제 이런저런 뒷이야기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특히 윤석열 대통령이 이 건에 대해서 대통령이 자기가 부족한 거다라고 직접 대국민 담화에 나서서 사과를 해서 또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헤라님 어떻게 보셨나요?
되게 실망한 거지. 유치활동을 벌였던 사람들이 얼마나 지금 아프겠어, 마음이. 대통령 같은 경우는 특히 작년부터 적극적인 외교한다고 해서 지난번에는 뭐 40명, 50명 막 국가 정상들 만나고, 그치?
네.
얼마나 기대했겠어. 집착이 일을 하거든. 집착하고 기대했다 이게 안 됐을 때 그 아픔이 엄청 심각하게 올라온 거지. 그래서 국민도 물론 실망했지만 국민보다 대통령 자신이 제일 실망했을 거야. 정부 부처 관계자들이랑. 엄청 열심히 공부했는데 성적이 너무 안 나왔어. 이러면 학생들이 실망하는 거와 같은 거야. 항상 그 일을 했던 사람이 실망하는 거거든. 우리 국민이 조금 아프고 실망스러워도 대통령과 정부 관계자만큼 실망스럽겠어. 최선을 다했는데, 그치? 그래서 너무 그거에 대해서 비판하지 말고 그냥 아픔 위로해주고 다음에 잘하자 이렇게 하고 넘어가면 될 거예요. 사실은 내가 예전에 학교 다닐 때 보면은 엄마 아빠가 공부를 잘할 거라고 기대한다고 생각을 해. 물론 기대는 하지만 그게 막 그렇게 기대하지 않거든. 내 존재에 대해서 내가 보는 나와 주변 사람들이 부모를 비롯해 사랑하는 사람들이 보는 나와는 되게 달라. 늘 1등 하다가 어느 날 5등 밖으로 밀려났어. 너무 실망해서 오늘 되게 혼날 거라고 갔더니 실망한 내 모습을 보더니 그 당시 초등학생이 시계 찬 애가 한 명도 없었거든, 전교에서. 아빠가 데리고 나와서 시계를 사줬어. 그 가난한 월급에. 그러니까 되게 내가 속상해하니까 그걸 위로해주고 싶었나 봐. 그러니까 친구들이 너는 그렇게 혼난다고 하더니 시계를 얻어차고 왔다고. 그거 같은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도 그렇잖아. 어릴 때 되게 혼날 거라고 할 때는 안 혼나고 넘어가고 어떨 때는 안 혼날 거라고 당당했는데 엄청 혼나고 판단이 안 서지, 그치?
네.
마음으로 상대를 이해해주지 않고 고집부리거나 미움 쓰거나 내가 해야 할 일을 놓쳤을 때 혼나는 거지. 내가 어떤 일을 최선을 다해서 했는데 안 된 거, 게을르게 노력을 안 했어 이러면 혼나지만 최선을 다했는데도 안 돼서 아픈 마음 올라왔을 때는 혼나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번 정부도 과거에 이태원 사고 같은 그런 사고가 나거나 이럴 때, 그리고 친일행보할 때는 봐, 정부 여당의 제일 책무가 뭐야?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는 게 1번이야. 그걸 못했잖아. 자기들의 그 의무와 진짜 중요한 걸 못해서 국민들이 그렇게 아파졌을 때는 진짜 엄청 아픔 느끼고 국민께 무릎 꿇고 사과해야 돼. 지금처럼 그때 담화문을 발표하고 진짜 이렇게 아픔을 느껴줬으면 국민들 마음이 내려가. 그리고 두고두고 그거는 아픔 느끼면서 미안하다 그러고 장관도 다 경질했어야 돼. 그때는 정말로. 그리고 친일행보 할 때는 국민이 다 싫어하는데 고집 부리면서 했잖아.
자기 자식이 자기 말 안 듣고 고집부리고 할 때 어떤 부모가 좋아해? 그렇잖아? 그리고 자식도 부모한테 제발 이건 해주지 말라고 하는데 계속해. 싫지? 그런 거는 엄청 미움받고 심판받는 거야. 근데 이렇게 열심히 하다 안 된 건 아유 얼마나 아프냐 위로하는 국민이 대다수고, 그걸 막 미워서 꼬집어 뜯는 국민은 어차피 공격하려고 마음먹었던 사람이나 그렇게 하는 거야. 그래서 뭐 이번에 엑스포 총력 유치해서 이거 성공해서 내년 총선에서 판 뒤집겠다. 그게 헛된 생각이었던 거야. 만약에 엑스포 유치됐어도 그것 때문에 총선 판이 뒤집히고 뭐 엄청 승리 이런 일은 안 일어나. 좀 잘했네. 지지율 또 조금 소폭 상승하겠지. 그러다 또 잘못하면 뚝 떨어지겠지. 항상 그 존재의 마음을 보고 점수를 주고 그러지, 그 사람의 능력은 그 다음이야. 태도가 더 중요한 거거든. 근데 이번 정부가 기대했던 건 이번 총선에 여러 가지 똥볼을 차고 강서구 선거에서 참패하니까 이 엑스포를 유치해서 선거에 이기겠다고. 사실은 그게 영향이 미미했는데 너무 기대하고 집착했던 거야. 사실은 나는 질 줄은 알았거든. 근데 그거를 지는 얘기는 좋은 얘기 아니니까 미리 하지 않았어. 근데 이렇게 큰 차이로 <laughs> 질 줄은 몰랐어. 이게 이렇게 큰 차이로 졌다는 얘기는 뭐냐면 집착을 엄청 쓴 거야. 내년 총선에서 이길 방법은 이거다 하면서 혼자서 그렇게 판단하고 예측하고. 전혀 아니거든. 이겼어도 이거로 인해서 지지율은 소폭 상승은 했겠지만 내년 총선까지 뒤집고 어마어마하게 이 여파가 오래가고 그런 거 없어요. 근데 혼자서 그렇게 생각하고 엄청 집착했던 거야. 내가 항상 얘기하잖아. 열등이가 집착하고 기대하고 어떤 다른 의도를 갖고 하면 반드시 폭망하고 안 된다고. 의도를 갖고 한 거지. 지지율 만회하고 싶어서 그 의도를 써서 총력을 기울인 거야. 그러니까 근데 그 집착이 너무너무 셌기 때문에 이렇게 큰 격차가 난 거예요. 어마어마한 격차가. 근데 그게 무슨 박진 외교부 장관의 실패가 아닌 거야. 그 여당과 정부의 분위기 자체가 박빙이란다. 자기들끼리 그러니까 그런 보고서를 올릴 수밖에 더 있나. 박진 외교부 장관 한 명의 실패가 아닌데 뭐 경질까지 하나. 실제 경질해야 될 장관은 내비두고 그런 사안은 내비두고 이거는 뭐 경질까지 갈 필요가 없어. 문책 정도에서 끝나면 될 문제를 그거를 열심히 안 했으면, 잼버리 같은 경우는 열심히 안 했잖아. 결과 보니까 빤히 국민이 봐도 이게 어리석은 짓을 한 거잖아. 이거는 사실은 사우디의 오일머니랑 싸우는 거니까 이거는 어떤 능력의 한계가 있는 거고 잼버리랑은 또 비교가 안 되는 거 아니야. 근데 그걸 뭐 경질까지 해. 너무 본인들이 실망한 거지. 대통령도 자기가 실망하고 진아픔이 크니까 국민들도 그럴 거라고. 자기 마음을 투사하는 거예요. 이걸 통해서 대통령께서는 그걸 알아야 돼. 내가 예측하는 건 다 틀리다는 거. 강서구 보궐선거하고 나서도 실망했다고. 될 줄 알았다고. 왜 서문시장 가서 환호하는 사람들 얘기만 들은 그것만 보니까 아픈 곳에 가서 낮은 곳에 가서 쓴소리를 안 들어. 야당 지지자들의 쓴소리도 들었어야 되는데 그런 건 안 들어.
자기 편 국민들만 듣고 서문시장 가고 대구만 가. 그러니까 정신승리한 거 아니야.
그렇게 보면 되게 일반 국민들이 느끼는 그 감정이랑 대통령이나 여당 측에서 느끼는 게 되게 차이가 있다는 게 이럴 때마다 느껴져요.
그렇지. 지금도 이렇게 이해를 못한 자기 입장만 생각하는 거야. 자기가 기대했을 때 이렇게 아파. 이 마음이 뭐냐면 강서구 선거를 표를 안 준 국민들의 어떤 실망감이야. 정치인이 아닌 새로운 대통령이 돼서 엄청 민생에 집중해주고 엄청 국민 마음을 이해해줄 줄 알았더니 이념 논쟁 일으키고 본인이 고집부리면서 친일 행보하고 막 이런 걸 보면서, 그리고 사과하고 장관은 경질해야 되는데 국민의 아픔 속에서 그걸 안 하는 걸 보면서 국민들이 많이 실망했단 말이야. 실망해도 그걸 이해를 안 해주네. 맨날 대구나 가니까 실망한 국민의 마음을 이해를 안 해주니까 국민이 되게 그 아픔이 느껴져서 당신도 아픔 느껴봐. 우리 실망했어. 우리 마음 좀 알아주세요 하고서 표를 그렇게 안 준 거거든. 그럼 그때 아, 국민이 나한테 실망했구나. 내가 원했던 행보를 안 해줘서 하고, 그때 이 대국민 담화를 발표하고 잘못했다고 하고 얼마나 실망했냐, 내가 잘하겠다 이랬어야지 지지율을 회복하거든. 근데 그때는 못 느낀 거야. 자기가 오히려 국민들이 나를 미워하는구나 이렇게만 여기지, 국민이 얼마나 실망하고 아파서 선거에서 표를 안 줬는지를 인식 안 했다가 이번에 본인이 열심히 해서 진마음 느끼니까 그게 너무 뼈 아프니까 국민도 다 같이 실망했을 거라고. 실망한 국민들 있지, 많지, 다 했지. 하지만 국민이 대통령한테 실망한 만큼은 아니야. 엑스포 유치 한번 안 된다고 해서 나라가 망하는 것도 아니고, 국민이 엑스포에 건 기대보다 윤 대통령한테 건 기대가 커. 왜냐하면 윤 대통령을 너무 사랑해서 대통령으로 뽑았잖아. 자기들이 엑스포 유치 총력전 하면서 했다 안 돼서 실망한 것처럼 국민도 총력을 다해서 찍어줘서 대통령을 시켜놨어.
이제 좀 다를 줄 알았는데 기존 정치인들이.
응. 근데 더하면 더했지 덜하지 않다고 느껴지는 거야.
네.
기대를 저버리니까 그 실망감, 아픔이 되게 컸다는 거를 국민의 아픔을 본인이 이제 역지사지로 느낄 때가 된 거야. 국민의 아픔을 이해 안 해주니까 본인도 이렇게 실망감을 느낄 일을 통해서 인생은 항상 이렇게 역지사지가 되지요. 남의 마음을 절대 이해 안 해주려고 할 때 항상 아픔을 겪게 돼 있어. 그리고 오늘 보니까 조국 전 장관도 참 과거에 법무부 장관을 했던 양반이 어떻게 119대 29 이런 거를 올릴 수 있어?
119대 29.
국민적으로 되게 아픈 사안이고, 아무리 정적이라고 하는 여당과 대통령이지만 우리의 국민이고 우리나라의 승리를 바라는 게 아무리 야당이라도 그 마음이 하나가 돼야 되는데 조롱하고 남의 나라야? 우리나라지. 어떻게 그럴 수가 있나? 그리고 이렇게 아플 때는 위로해야지. 자기가 아무리 대치점에 있어도 얼마나 실망했냐. 열심히 노력했는데 대통령이 미워도 노력한 다른 국민들이 있고 부산 시민들을 보면서 어떻게 그렇게 말할 수 있어. 남의 아픔을 조롱하는 저런 행태 때문에 자기가 예전에 아팠잖아. SNS에 남이 벌받고 이럴 때마다 아플 때마다 그걸 조롱하면서 미움질을 해서 자기도 똑같은 처지가 돼보고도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린 거야. 여전히 조롱해. 본인이 더 아파질 거예요. 그러면. 더 아파져. 그래서 우리 국민들이 이번 엑스포 유치 활동을 하고 실망한, 아유 어제 그 부산시장 얼굴을 보는데 내가 너무 가슴이 아프더라고. 너무 막 얼마나 열심히 했는지 실망한 거 보니까 너무 아우 정말 너무 가슴이 아프고, 대통령도 보니까 너무 가슴이 아프고, 그리고 부산 시민도 울어. 아, 근데 우는데 참 그 모습을 보니까 같은 국민으로서도 그렇고 얼마나 속상할까 기대했는데. 하지만 엑스포를 유치하지 못한다고 그래서 뭐 우리나라가 엄청난 타격을 받고 그런 건 아니니까 이 아픔을 느끼고 이 진마음 느끼고 다음에 잘하자. 국민이 서로 위로하고 단결하고 이렇게 할 때 다음에 또 엑스포 유치하고 이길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미움질하지 말고 애썼잖아. 열심히 안 했어. 그래서 국민의 재산과 생명을 보호를 못했어. 이러면은 자기 책무를 못하거나 열심히 안 하고 게으르게 놀다 그랬으면 질타하지만 최선을 다했어요. 대통령이야 모든 분들 너무너무 수고하셨고 그 진 아픔을 느끼면서 아, 우리 국민들도 내가 국민 뜻에 부응 못하면 이렇게 아프겠구나 이렇게 이해해 주시고 다음에는 아, 이런 아픔이구나 하면서 대국민 담화 발표해서 내가 사과도 해주고 해야지. 그래서 위로해줘야지. 이렇게 인식하시면 될 것 같아. 그때 우리 국민의 실망한 아픔을 안 느껴줘서 이런 일이 또 벌어진 거고 너무나 기대하고 집착했던 마음이 크니까 이런 일이 벌어져서 앞으로는 어떤 일을 할 때 항상 이렇게 힘을 강하게 쓰면 반작용으로 역풍이 불잖아요. 그렇죠? 그걸 알고 너무 힘을 쓰지 않고 여유 있는 마음으로 좀 하자. 이렇게 한번 평가를 하고 넘어가는 게 나라의 국위에도 도움이 되고 나라가 빨리 안정되는 데 도움이 될 거예요.